자, 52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은 두 함수 y는 ax제곱과 y는 bx 플러스 c의 그래프이다. 이때 함수 요놈의 그래프의 개형은 이라고 했죠. 지금 보시면 y는 ax제곱과 y는 bx 플러스 c가 마이너스 2,4와 1,1에서 만나고 있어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지금부터 나 여기서 a 값을 아예 찾을 수가 있죠. 그쵸? 1,1을 대입을 하면 1은 a가 됩니다. 맞습니까? 그러면 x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을 때 y가 4가 나오죠. 그쵸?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1,1을 집어넣으면 1은 b 플러스 c가 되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2,4를 대입하게 되면 4는 마이너스 2b 플러스 c가 되면서 둘을 빼서 연립할 수 있죠. 마이너스 3은 3b, b는 마이너스 1. B가 마이너스 1이면 c가 2가 나와줍니다. 그래서 ABC 값을 모두 구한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찾아야 하는 게 y는 루트 a에 1 집어넣은 겁니다. 그 다음 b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, 그 다음 c에는 2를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2가 되어주겠죠. 자, 그럼 얘 그래프 개형을 그려주면 x축, y축, x는 1, y는 마이너스 2, 요 점을 지날 겁니다. 그리고 정의역은 얘가 지금 음수기 때문에 1보다 작거나 같을 거예요. 그쵸? 그럼 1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그려질 거고요. 그 다음 루트 앞에 있는 계수가 플러스기 때문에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은 게 치역이 됩니다. 그럼 위쪽으로 그려지겠죠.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. 여기까지 됐나요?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y절편을 찾아주면 x에 0을 대입했을 때 y는 루트 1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마이너스 1입니다. 그래서 이 점은 마이너스 1인 거죠. 됐습니까? 그러면 보기 중에서 알맞은 그래프 개형이 어디 있나요? 1번에 있죠. 요렇게까지. 됐죠?